오늘 리뷰할 차량은 현대 코나 EV라고 하는 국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찍는 이유는 고퀄리티 차량 제작팀인 팀 메카닉에서 제공해주시는 덕분에 찍게 됐고요. 자, 그럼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1인칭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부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간단한 튜닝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성능 그리고 바퀴 휠, 추가적으로 내부 인테리어 색상까지 변경이 가능하고요. 거기다가 사이드미러 및 백미러까지 정상 작동합니다. 출발하기 앞서서 1인칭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실내 구현 상태는 역시나 퀄리티 있게 잘 만든 것 같아요. 핸들에 현대 로고 및 버튼들이 달려 있고요. 핸들 뒤쪽엔 디테일한 계기판 패널, 옆에는 멀티미디어 패널 및 버튼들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차량은 이런 식으로 앞쪽 콘센트랑 뒤쪽 트렁크까지 구현이 돼 있고요. 심지어 운전석 내부 조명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Oh my God.
바로 앞에 있는 패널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눈뽕이 살짝 있어서 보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앞에 있는 패널은 정상 작동합니다. 1인칭은 짧고 굵게 요 정도만 보도록 하고요. 바로 거리로 나가서 성능 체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튼 이 차량 성능은 속력부터 보자면 보셨다시피 속력은 인게임 체감상 느린 것 같아요. 제동력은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급제동은 잘 되는 것 같아요. 코너링은 역시나 예상 그대로 풀악셀 밟고 핸들 꺾으셔도 부드러운 코너링이 가능하고요. 결론적으로 이 차량은 현대 코나 EV만의 퀄리티 있게 잘 만들어진 실내와 디테일한 외관을 보면서 운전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